오늘은 사도행전 3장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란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사도행전 3장은 전체에 두 가지 내용이 있어요. 1절부터 10절까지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를 일으켜 세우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 11절부터 26절은 솔로몬 행각에서 베드로가 이 모든 일들을 이루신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며 복음을 전하는 설교의 내용들이 전해지고 있어요. 오늘은 앉은뱅이를 일으킨 그 사건을 중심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업으로 잔뼈가 굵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일이 무엇이냐? 치유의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시면 언제든지 고칠 수 없는 병들이, 자신도 포기한 앉은뱅이가 정상적인 사람으로 또한 건강한 사람으로 바뀌어지고 기적을 경험한다는 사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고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간 여러분의 믿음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믿으시면 아멘으로 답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역사나 신유의 능력은 지금도 오늘 이 밤에도 일어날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모든 질병과 여러분의 약함을, 육신의 가시를 다 해결할 것을 믿으십니까? 오늘 아멘한 대로 될 줄 믿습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것이 주님이 하신 약속이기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하며 아멘한 모든 일들이 오늘 이 밤에도 재현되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왜 오늘날에는 우리로 하여금 이런 기적들을 경험하지 못하는 걸까요? 잊지 않으시겠지요? 1970년대 80년대 저희가 한참 교회 부흥이 일어날 때는요, 성령의 역사가 기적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만 해도 기도원이나 교회를 가면 항상 걸려있는 장식품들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벽에 휠체어가 걸려있고 목발이 걸려있고 또 하나 앉은뱅이가 앉으셨던 그 모든 장기들이 벌떡 일어나 걷고 뛰는 일들이 번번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오늘은 하나님 그 일을 보기 원합니다라고 애원하고 있지만 그 역사들이 일어나지 않을 걸까요? 이유는 하나예요. 믿지 못하니까. 믿지 못해서 일어나지 못하는 이름을 잊지 마시고, 저는 여러분이 오늘 아멘한 대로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이, 사도행전의 모든 역사가 우리 교회 위에, 나의 인생 위에 일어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으세요. 담대해지십시오. 대범해지십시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에게 드리고 싶은 부탁입니다.
믿으시라고요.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적이 일어날 줄, 회복이 일어날 줄, 신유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 믿음대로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일상이라고요. 나면서 앉은뱅이 된 이 사람은 혼자의 힘으로 움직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구걸이라는 방법이 않고는 살 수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무력한 사람. 그 무력함의 대표인 같은 한 사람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성전 안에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또한 성전에서 은혜 받고 나온 사람들에게 한 푼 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은혜를 동냥받아야 힘겹게 연명할 수 있는 사람. 앉은뱅이의 성전 미문은 그 누구에게도 양보할 수 없는 절박한 생존의 터전이었습니다. 그러나 놓치고 있는 사실이 그에게 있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 성전 미문은 생존을 위한 최고의 길목인지는 모르지만 은혜의 변두리였다는 겁니다. 우리는 은혜의 변두리에 서서 어찌 보면 생존의 길목을 이곳을 놓칠 수 없다는 그 미련 때문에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 예수님의 이름 믿기만 하면 그 모든 것들이 새롭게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차라리 모든 것을 포기하더라도 이것 하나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능력을 붙잡아야 하는데 그만한 모험을 즐거워할 만한, 그런 모험을 달갑게 할 만한 믿음이 부족한 오늘의 현실을 우리 모두가 잊지 말자는 겁니다. 이 땅의 절대 다수의 성도들이 목구멍이 포도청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살기 위한 먹거리 확보를 위해 일터를 절대 포기할 수 없는 터전이기에 오늘도 피곤하지만 또한 나가서 하루 동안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생존의 길목을 찾아내는 동물적인 감각은 예민해지고 민감해지는데 점차 우리 안에 발견하는 것이 무엇이냐? 영적 감각은 갈수록 더뎌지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현주소 아닌가요? 우리는 오늘 점검해야 합니다. 더 담대해져야 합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조금만 더 들어가면 은혜의 중심인데 대부분 미문에 주저앉아 그 모든 일에 만족하고 또 구걸하며 하루 살 수 있는 방법만 찾으면 잘 됐다 하며 돌아가는 발걸음이 오늘날에도 많다는 거예요. 앞으로 부탁 하나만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은, 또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에게 펼쳐진 오늘의 삶은 살기에 버겁습니다. 살아가기에 우리의 힘으로 살기에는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탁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우리 동부교회 성도들은요, 매일 출근길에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출근하면서 하나님, 오늘도 내 안에서 생존의 길목에서 주님을 멀리하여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동물적인 감각만 예민해지는 사람이 아니라 매일 어려울 때마다 주님과 교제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는 가운데 영적 감각이 살아나는 하루하루를 살도록 도와달라고, 매일 출근길에 기도하지 않으면 결코 이길 수 없는 삶인 것을 우리 모두가 민감히 알고 매일마다 아침을 깨우며 또한 생존의 길목에, 생존의 현장에 가기 전에 주님께 매달리는 우리 동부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출근 전철에 타서, 출근 버스에 타서, 출근길 걸어가면서 주여 오늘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민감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잊어버리지 않도록 나에게 민감함을 주옵소서 기도하는 동부교회가 될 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모든 일들이 주의 역사와 이름 안에 형통하게 풀려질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이 하나씩 내일부터, 우리 다음 주부터는 무슨 일을 행하든지 아침에는 기도 먼저 하리라. 출근길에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우고 승리를 위해 기도하고 시작하리라 하는 귀한 결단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담임 목사는 믿음 가운데 고집하는 것이 있습니다. 생존의 길목에 자리 잡는 일은 은혜의 중심을 누리고 나오면서 잡아도 늦지 않을 거라는 것이 저의 믿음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잊지 마세요. 이곳은 놓칠 수 없습니다 주님 하는 그 모든 믿음을 잠시 모험으로 내려놓고 성전 안으로 들어가 주님 만나는 인생이 될 때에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서 우리의 모든 생각이 초라해지고 우리가 그동안 놓치었던 이것을 주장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숲으로, 가난한 것으로 바뀌어진다는 사실을 목격하게 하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여러분, 은혜의 중심을 먼저 사모하고 은혜의 중심을 먼저 지켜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려워졌습니다. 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마지못해 살고 죽지 못해 삽니다. 그래도 잊지 마세요. 그곳에서 내가 생명을 걸고 그곳을 지키려 노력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이 지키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는 기업, 하나님께 맡기는 가정, 하나님께 맡기는 여러분의 모든 생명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라고요. 믿음이 없어 담대하지 못해 오늘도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사명선언문으로 작성한 것처럼 우리에게 기적은 일상이요 상식입니다라는 이 말이 간증되기 위해서는 담대해져야 되고 믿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더욱 하나님을 믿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맡기고 달려가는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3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본문에 나오는 제9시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까요? 지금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 경건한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을 꼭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어요. 제3시, 제6시, 제9시. 이 모든 시간은 어디냐? 오전 9시, 12시, 오후 3시.
그 모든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제9시라 말하면 뭐예요? 하루를 다 마감하는 마감 기도예요. 근데 그 시간만을 해더라도 중동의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육체적으로 또한 영적으로 심적으로 지쳐있는 시간, 가장 피곤한 시간에 그들은 주님을 향한 기도회를 선택하고 지쳐있는 이 육신을 회복할 길은 주님밖에 없다. 나의 모든 심령을 새롭게 할 이름은 기도밖에 없다. 예배드리며 주님을 마주해야 된다는 것을 믿음으로 선언하며 그 무거운 발걸음을 옮겨 베드로와 요한은 지금 성전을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밤에 무거운 발걸음 오신 모든 성도님의 육신이 자유하며 치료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령의 무거움이 해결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 지쳐있는 그 마음에 기도를 선택한 여러분의 삶이 어찌 바뀌는지 하나님께서 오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귀한 기도의 습관과 신앙의 모습을 가진 베드로와 요한이 오늘 우리 눈에 보여집니다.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의 공통점이 있어요. 정해놓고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정해놓고 성전을 가까이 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성전이란 항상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처소였고 그 기도에 반복된 그 습관과 거룩함이 그들에게 능력이 나타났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도 기도에 헌신하며 기도하기를 결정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해야지, 기도하는 사람 되어야지, 이 결단 없이는 기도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금요 성령 집회에 나가야지, 이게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지, 그렇게 마음 먹지 않고서는 쉽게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고요. 주중 예배는 더욱 그래요. 믿음으로 결정하고 헌신을, 결정을 각오할 때에 나올 수 있는 예배인 걸 잊지 마시고 오늘 그 모든 일에 승리하신 여러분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승리하신 여러분을 축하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기도하고 싶지 않은 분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한 것이 우리의 현실이라고. 여러분, 오늘도 시간과 장소를 정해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큰 일이 벌어질 것을 보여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2절 말씀 보세요. 나면서 곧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기도하면 이런 사람이 눈에 보이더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과거에도 있었고 오늘도 여전히 곁에 있지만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영 보이지 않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문제가 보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사건이 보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기도할 제목이 보입니다. 기도한 사람에게는 구원할 하나님의 영혼이 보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 보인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에게 기도를 통해 보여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눈뜬 시각장애인과 다를 바가 없더라는 거예요. 눈은 뜨고 있으나 문제가 지나가서 문제 해결하지 못한 채 또 문제가 터져나오는 일들에 급급하여 살아가는 인생이 되고, 기도하지 않으니까 사건이 지나가서 그 사건과 함께 역사하실 하나님의 기적을 잡지 못하는 자가 되고, 보물이 지나가여서 가난한 자의 삶을 여전히 지나가는 그런 부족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 모든 것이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따라합시다. 통 보지 못합니다. 시작. 통 보지 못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통 보지 못해요. 저는 여러분이 모든 것을 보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통 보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뭐가 돼야 돼요? 다 보는 사람이 됩니다. 통을 선택하시겠어요? 다를 선택하시겠어요? 다 보입니다. 따라합시다. 다 보입니다. 기도했더니 다 보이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앉은뱅이, 나면서 앉은뱅이 된 한 사람의 그의 아픔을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자기가 원하는 대로 걷지 못합니다. 두 번째, 자신의 실수가 아니라 나면서도 시작됐던 유전적인 아픔이 있어요. 세 번째, 절대적으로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인생입니다. 네 번째, 살아가는 방법은 오로지 자기의 불행을 통해 구걸하는 것밖에 없어요. 어찌 보면 오늘 이 세상의 아픔처럼 슬픔처럼 들리지 않나요? 오늘을 사는 대한민국의 아픔처럼 저는 들립니다. 자기의 원대로 걷지를 못하는 오늘의 현실을 만났습니다. 실수가 아니라 이제 우리 안에 생각지 못했던 우리의 힘으로 감각할 수 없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유전적인 아픔들이 나타나요. 또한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절대로 살 수 없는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나만 잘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서로가 잘 지켜야지 되는 것이 오늘의 현실이 되어버렸고, 살아가는 방법 역시 도와달라고 말할 수밖에 없고 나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이 되었잖아요. 코로나19로 인해 그동안 불안했던 정치, 경제, 사회, 종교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도 건강한 것이 없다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었고, 더 병들어버린 오늘의 현실을 바라보며 우리가 이 주인공과 다를 바 없는 현실에 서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선택한 일은 뭐예요? 3절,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감을 보고 무엇했다? 구걸했다. 도와주세요. 어찌할지 방법을 몰라요. 어찌 될지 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구걸하는 것. 앉은뱅이에게 베드로와 요한은 돈 몇 푼 줄 수 있는 사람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어요. 너희들이 뭘 할 수 있니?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서 이렇게 말할 줄 몰라요. 아유, 그냥 또 모여가지고 기도한다고 하네. 또 모여서 예배 드린다고 하네. 제발 모이지 말라니까. 그것이 교회를 향한 이야기일 줄 몰라요. 아니에요. 우리들이 뭘 할지 그들은 모르지만 우리는 기도할 수 있고, 기도를 통해 역사와 기적을 만들고 이 나라의 슬픔과 문제를 해결할 줄 믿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모르고 큰 기대를 갖고 있지 못하지만 보십시오. 우리가 하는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 우리 모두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외침을 우리 안에 가져야 돼요. 사도행전 3장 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봐라 하니. 따라합시다. 우리를 봐라. 우리를 봐. 우리를. 앉은뱅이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돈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그가 요구하는 돈에 대해서는 언급조차 하지 않아요. 세상의 요구에 대해 베드로와 요한은 반응하길 원합니다. 우리를 봐라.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세상에 외치기를 원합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그것을 소유한 백성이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를 보세요. 우리의 기도를 통해 행하실 하나님의 일을, 우리의 믿음을 통해 해결하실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의 예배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십시오 하는 그 담대함이 세상 앞에 선전되는 귀한 교회의 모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목하여 우리를 보십시오. 따라합시다. 주목하여 우리를 보세요. 세상의 문제를 해결할 교회가 여기 있습니다. 주목하여 보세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자가 여기 있습니다. 주목하여 보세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하나님의 능력이 여기 있습니다. 주목하여 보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선언할 수 있는 거룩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부교회를 보십시오. 주목하여 나를 보십시오. 이런 용기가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3장 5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바라봄은 기적의 시작이에요. 기적의 시작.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봤지만 바라보는 봄은 그에게 기적의 시작이 되었고 축복의 시작이 됩니다. 바라본 그에게는 단 한 번도 상상할 수 없었던 말씀이 선포돼요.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단 한 번도 상상할 수 없었던 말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사도행전 4장 22절에 보면 그의 나이가 40여 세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는 42년 동안 단 한 번도 걸어볼 것을 기대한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걸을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사람이에요. 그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뭐예요? 돈입니다. 돈. 먹고 사는 일이에요. 그것을 요구했고 그것만 주어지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없으면 그냥 지나가면 되는 것이지 그것이 거룩한 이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내가 구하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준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면서 선언하였더니 역사와 신유의 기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지금 앉은뱅이는 은과 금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겼어요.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소중한 가치를 알았던 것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도 그 가치를 붙들고 기도하고 그 가치를 믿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분의 이름, 그분의 능력을 의지할 때에 오늘의 이 현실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 은과 금이 많음으로 이 세상이 윤택해지고 조금은 편하게 살지는 모르지만 인생의 문제, 우리가 꿈꾸지 못했던 기적은 그곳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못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제 해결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중세교회가 부유해졌어요. 그러자 교부들은 농담하면서 이 말씀을 가지고 비아냥거립니다. 이 본문은 이제 바뀌어야 돼. 이제 우리 교회는 은과 금으로 충분한 헌금이 있어 하면서 교회의 부유함을 드러냈어요. 그러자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 교회는 은과 금은 가지게 되었다. 그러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는 능력은 잃어버린 지 오래되었다. 오늘날 교회의 건물 멋져졌습니다. 예배당에 오시는 모든 분들이 멋지게 살아가고 멋진 분들만 모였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비극은 뭔지 아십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고 말할 수 있는 영적 능력을 상실했다는 거예요. 누구도 이 믿음으로 지나가는 사람에게, 헐벗은 사람에게, 근심이 빠진 사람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말하며 선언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왜요? 이건 목사만 할 수 있는 일이라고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 기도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 믿음대로 행하면 될 것이라 주님은 말씀하시는데 모든 사람들이 이 영적 능력을 상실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돈, 권력 같은 세상의 능력은 없을지라도 기도의 능력이 있음을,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음을, 성령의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이 코로나 이후에 잘 될까요? 이렇게 모든 것이 쑥대밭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모든 것이 얼어붙었는데요. 이렇게 모든 수치가 마이너스인데요. 코로나19로 절름발이가 된 경제, 앉은뱅이가 된 현실을 일으켜 세우는 기적은 가능할까요? 예, 가능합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던 기도의 사람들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능력을 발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역사에 성령의 바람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가 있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분명히 잘 될 겁니다. 분명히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분명히 살아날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우리 때문에 될 거예요. 주목하여 보세요. 우리 때문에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 7절과 8절 보세요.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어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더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고집하며 그 믿음 안에 손을 뻗어 잡아 일으켰더니 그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라를 부르짖어 기도할 겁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보며 오늘도 하나님의 기적의 거룩한 은혜를 믿고 간구할 겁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 모든 것이 예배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믿음인 걸 잊지 마시고 오늘 구하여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런 예배가 우리 동부교회 예배 됐으면 좋겠어요. 힘을 얻어 서서 뛰더라. 모든 성도님들이 어깨가 무거워왔습니다. 모든 성도님이 지쳐서 왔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가능성이 없어서 이제 남은 것 주님밖에 없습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 손 들고 왔습니다 하며 그 모든 무거운 발걸음으로 털썩 주저앉은 이 자리에서 성령의 바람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서 그들이 성전에서 힘을 얻어 하나님 뛰면서 찬양하더라. 이것이 우리 교회의 간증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동부교회의 예배의 거룩한 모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분들이 다시 일어서서 새 힘 얻었습니다 목사님, 다시 해보겠습니다 목사님, 하나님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하는 거룩한 마음으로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할 겁니다. 9절과 10절 말씀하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의 찬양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어떻게 되더라? 어떻게 되더라? 이게 하나님이 하실 일이라고요. 놀라는 거예요. 이게 되네. 따라합시다. 이게 되네. 이게 되네. 기도하니까 바이러스가, 기도하니까 경제가, 기도하니까 근심이, 기도하니까 생명의 문제가 다 해결되네. 되네. 이 모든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떻게 저 앉은뱅이가 일어났을까? 사람들은 물음표를 던질 때에 유대인들은 통알지 못하지만 성경을 읽은 우리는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병이 나았는지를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는 길마다 일어나는 기적을 통해 모든 사람을 놀라게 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은 인생이 길고 짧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가운데 사람들을 놀래키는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되네, 되네.
권사님과 함께 기도하니까 되네. 장로님과 믿음으로 나아가니까 되네. 동북교회와 함께 예배드리니까 되네. 우리와 함께 기도하니까 되네. 이 믿음의 고백과 감격들이 우리 안에 넘쳐흐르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그러기 위해 예수님께 미쳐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께 미치자. 예수님께 안 미치면 술에 미치든지 담배에 미치든지 도박에 미치든지 게임에 미치든지 로또에 미치든지 여자에 미치든지 세상에 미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그 모든 것을 빼앗기기 전에 누구에게 미쳐야 된다고요? 예수님께 미쳐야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만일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에게 은과 금을 주었다라면 그는 잠시 동안은 기뻤을지 몰라요. 내일이면 또 다시 남의 손을 의지하는 그 구걸의 삶을 다시 시작해야 되건만 그 순간은 좋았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의 인생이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안에서 천만금을 주어도 해결할 수 없었던 인생의 고민, 인생의 갈등, 이의 인생의 꿈도 꾸지 못했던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니 그의 평생의 기쁨이 시작됐더라. 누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저는 오늘 이 밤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는 거룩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 주님의 이름 가운데 송두리째 바뀌게 하실 하나님의 기회를 만드시려고. 왜 이렇게 주님께서 나를 외롭게 하십니까? 주님의 거룩한 은혜 안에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뀌게 하실 만남을 갖게 하려고 오늘 여러분의 인생을 외롭게 힘들게 어찌 보면 주님만 바라보게 하셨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뀌는 기적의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셔 하심이라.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면 뭐든지 내가 응답하리라. 오늘 이 밤에 우리의 기도가 다 응답되게 하실 줄 믿고 믿음 가운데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오늘 피곤함으로 나왔지만 자유함으로 나아가며 회복으로 나아가며 신실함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이름, 능력의 이름, 소망의 이름, 예수님의 거룩한 이름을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의 모든 삶이 나아질 수 있기를 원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건강하게 일어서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주위에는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 사람처럼 오늘도 힘든 영혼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찌 보면 이 자리에도 그 문제 때문에 나온 분들이 많을지 몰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그분의 능력으로 기도하면 될 것을 믿고 담대하게 다시 한번 대범하게 믿습니다를 외치며 오늘 주님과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